학생 중심 교육과 교육복지 확대를 통해 모두가 행복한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적극적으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교육위원회는 제313회 정례회에서 총 28개 부서 및 기관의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했습니다. 청년여성교육국 감사에서는 사회적 고립청년, 디지털 성범죄, 소상공인 출산과 양육, 학교 무상급식, 경력단절 여성 등 다양한 분야의 현안 사업을 점검하고 시민들을 위한 실효성 있는 정책 추진을 당부했습니다. 대구광역시 교육청 감사는 2일간 진행했습니다. 1일차에는 학교폭력, 문해력 저하, 딥페이크 성범죄, 수성 4가 초등학교 통학구역 조정, 교권 침해 등 다양한 분야의 현안 사업들을 점검하고 더 나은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내실 있는 정책 추진을 촉구했으며, 2일차에는 학교 스프링클러 설치, AI 교과서 도입과 스마트폰과의 존중, 비만 학생, 과학고, 영재학교 학생의 의학계열 진학, 전기차 화재 안전 대책, 유보통합 등 여러 분야의 현안 사업들을 점검하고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위한 실효성 있는 정책 추진을 촉구했습니다. 대구광역시 동부교육지원청 포함 5개 교육지원청 감사에서는 석면 교체, 돌봄 유치원, 수성 4가 통합구역 조정, 양방향 공동통합구역, 시험문제 출제 오류, 지역교권보호위원회 등 다양한 분야의 현안 사업들을 점검했습니다. 대구광역시 시립도서관 감사에서는 도서관 리모델링 현황, 전자도서관 활성화, 학생 서재 사업 등의 다양한 분야의 현안 사업들을 점검하고 더 나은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내실 있는 정책 추진을 촉구했습니다. 대구교육해양수련원, 대구교육낙동강수련원, 대구교육팔공산수련원 감사에서는 해양수련원 해양장비 확충 및 안전체험관 증축, 낙동강수련원 수련교육관 신축, 팔공산 수련원 안전대책 등 여러 분야의 현안 사업들을 점검했습니다. 대구광역시 교육연수원, 대구창의융합교육원, 대구미래교육연구원, 대구광역시 유아교육진흥원 감사에서는 대구 2학습터, 군위군 소속 교원연수, 유보통합 준비 등 다양한 분야의 현안 사업들을 점검하고 더 나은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내실 있는 정책 추진을 당부했습니다. 대구 학생문화센터, 대구교육박물관, 대구학교지원센터 감사에서는 교육박물관 유물 구매, 학교지원센터 운영, 학생문화센터 본관 리모델링 등 다양한 분야의 현안 사업들을 점검했습니다. 교육위원회는 2024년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대구시의 주요 현안을 면밀히 점검하고 교육 공동체 모두가 행복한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지속적인 점검과 정책적 노력에 관한 구체적인 대안들을 제시했습니다.